다음에 강의 영상 부탁드립니다. 생각 좀 해볼게요.
강의 영상은 됐습니다. 구글에 검색하면 나와서.
탑? 이 새끼들은 뭐야 시작하자마자.
솔직히 이 형 문도강의 영상은 관심 있긴 해. 탑문도 상성구도 아는 사람 흔치 않음.
이번 판은 그러면은 문도 강의로 갈까요? 씨에스 깐깐하게 챙겨주시고요. 공유하지 마요. 공유하지 마요. 괜찮습니다. 미니언이 딜교해줘요. 씨에스가 더 중요합니다. 자, 이제 바닥 찍는 거 찍었을 거예요. 그것만 피해주면 돼요. 좌우로 스텝 밟으면서. 문도는 일보예요. 스텝이 중요합니다. 스텝으로 최소화하면서 상대 무빙을. 그리고 여기서 와드 하나 힐 끝, 맵 리딩. 아, 맵 리딩 하지 마세요. 그냥 씨에스 집중하세요. 아이 씨발, 어떻게 이렇게 된 거죠? 그냥 맵을 볼 때는 안 오고 맵을 안 보니까 오네요. 좆같네요 진짜. 창, 상황 씨발이네요. 바이 병 느끼는 중. 쉽게 집에 안 보내주죠 이 새끼 이거. 어 가지마. 계속 잡 붙잡아요. 계속 붙잡아요. 이거 정글 개이득이에요. 바이 top 거의 투탑 수준.
녹턴 사십일님 복고.
근데 바이 플래시 있으니까는 또 플래시로 올 거 감안하고 동선 봐. 우로 꺾으면 다시 올 수도 있어. 아 또 와? 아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씨발. 아 이건 진짜 너무한다.
종강인가요?
아니! 아 씨, 나만 망했어! 아 개빡칠 것 같아 진짜. Good. 이러면 참자. 나이스. 이러면 참자.
이상하다. 유튜브 강의 영상들엔 다른 라인이 말려도 이기던데.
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고 나 진짜 이거는 진짜 그냥 죽으라는 거야. 우리 정글은 한 번도 top을 안 봐주고 바이가 저 말도 안 될 정도로 지독하게 투탑 수준으로 라인까지 망가뜨렸는데 안 죽는 게 베스트였긴 했지만 텔도 아꼈으니까 라인 녹이고 여기서 이득 봐야 돼.
동숙한 광동 일 년 죽고 복귀 버티나 죽고 복.
라인 프리징. 갱을 절대 안 당했다는 심정으로.
동숙님, 동숙님, 책 키고 앉았는데 강의.
여기까지. 오케이? 어렵지 않지?
뭐야? 어? 뭐야? 어? 상대 빠졌죠? 이득이죠? 케인 top에 누가 지원 갱 오는 줄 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교수님 죄송한데 진짜 급한 일이 생겨서 강의 환불되나요?
더 웃긴 건 케인 누가 텔 타는 줄 알고 뺐음. 크크크크크크크크.
아니 케인이 속았어. 텔로 오는 줄 알고 쫄았어. 어 이거는 나쁘지 않았. 해프닝. 상대 주도권 꽉 잡고 밀어넣는 중. 탑 주도권 꽉 쥐고 있는 중. 탑 주도권 때문에 케인 헐떡이는 중. 먼저 밀면 이겼지? 탑승 수고. 아 텔 타자 씨바. 오브젝트도 없고. 뭐야 이거. 아니 bottom은 씨발 계속 하나가 있는데 니들은 뭐 하는 거냐? 아니 아까부터 한 명이 있는데 왜 도대체 뭐야? 아니 말이 되냐고 씨! 셋이 있다고! 뭐 하냐고! 지랄을 하네 개새끼. 물어.
내가 죽으면 다른 라인 정치거리를 찾는다.
개새끼 저거 물어.
이십의 탑승률은 영네요.
아 존나 못해 진짜. 아니 쓰레쉬나 쓰레쉬 저기 쓰레쉬님 bottom 라인 건들지 말고 맵을 따세요. 시야를. 시야 점수 십칠 점이 뭐예요 서폿이. 뭐하는 거야?
아이고 아주 잘들 나셨네. 크크.
bottom 주온 거야 보기에는. 안 그러면 케이틀린이 쓰레쉬한테 이미 부모님 안 물었어 진짜 케이틀린. 아 씨발 또! 아 참 어디서 죽나 보자. 아니 여기에 왜 도대체 여기까지 나가서. 아 조졌다 이거. 아 씨발. 얘는 용도 관심 없었구나.
아 그리고 만약 이거 지면은 어제 전적 포함 최초 문도 일 패네요.
문도깡 이신.
어, 이건 좋다. 이건 좋다. 이거 용, 바론. 용이랑 바론 나오는데 이거 바론 치면서 대체해야 돼. 이거 도와줘. 오고 있니? 나 언제까지 드리블을 좀 쳐야 되는 거니? 오고 있어? 왔어? 왔어. 오케이. 이거 따야 돼. 무조건 따야 돼. 여기서 대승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 여기 빼, 빼고.
진짜 우리 회사 부장님 사장님 교육받는 나대기 어렵다.
아, 이거 조졌는데 이거?
리을이 크크.
아니 케인다고 일부러 뒤로 뺐는데?
일렉트로닉 시가렛으로 후를 털어버리십시오, 선생님.
한동숙이 십구 세기 유럽에서.